한국 시간으로 시월 오일 오전 윈도우 일레븐 다운로드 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하드웨어 최소 사양을 충족하는 윈도우 텐 기반의 피씨라면 무료 업그레이드를 통해 사용 가능합니다. 앞으로 출시될 신규 피씨에도 오이엠 같은 방식으로 윈도우 일레븐이 기본 설치되어 나갈 예정입니다. 설치하기 전에 먼저 PC 상태 검사 앱을 사용해 윈도우 일레븐 최소 시스템 요구사항을 충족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윈도우 텐 라이선스가 있는 기존 사용자라면 설치 도우미 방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저 비피디는 이미 Insider Preview 버전을 설치한 상황이라 윈도우 업데이트에서 진행을 완료했습니다. 시작 메뉴가 중앙으로 옮겨졌으며 전체적으로 디자인, 애니메이션 등 미려해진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채팅 아이콘이 새롭게 생겼는데 바로 팀즈입니다. 비대면 시대에 맞게 사람들과의 연결을 돕는 협업 플랫폼이죠. 윈도우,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등 상대방의 기기나 플랫폼에 관계없이 채팅, 음성, 영상통화가 가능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는 리뉴얼이 되면서 앱뿐만 아니라 영화, 드라마 등 다양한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과 인텔과의 협업을 통해 피씨에서도 안드로이드 앱을 사용할 수 있게 할 예정인데 아직은 제공되지 않는 기능입니다. 생산성, 창의성, 접근성을 높여주는 새로운 기능이 대거 탑재되었는데 스냅 레이아웃은 창 우측 상단에 있는 최대화 버튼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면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로 창을 분할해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 또한 작업 표시줄 아이콘 크기가 커지고 여백이 넓어져 가독성이 좋아지고 터치 친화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목할 부분은 게임 환경이 크게 개선되었다는 점입니다. 설정, 시스템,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 사용해서 자동 에이치디알 기능을 on off 할 수 있는데요. 게임을 더욱 다채롭고 생생한 화면으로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고급 디스플레이 옵션에서 새로 고친 빈도도 바꿀 수 있으니 백이십 헤르츠 이상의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엑스박스 시리즈 X, S에 처음 도입된 다이렉트 스토리지 지원은 게임의 로딩 시간을 단축하고 디테일한 게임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윈도우 일레븐의 엑스박스 앱이 기본 탑재되었는데 만약 게임 패스 혹은 Ultimate 멤버십 구독을 하신 분들은 백 개 이상의 피씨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으니 꼭 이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윈도우즈 일레븐에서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사진 앱의 개선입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주요 기능들이 floating 되어서 보여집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수많은 사진들 있잖아요. 체크한 사진들끼리 같이 나오게 되는데 아홉 개를 선택하니까 삼 열 삼 행 보여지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흔들렸거나 구도가 마음에 안 든다, 여기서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지워지고 휴지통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윈도우 일레븐에서는 사진 앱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윈도우 일레븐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하는 단축키를 정리해봤습니다. 대부분 기존에 제공되던 단축키지만 유아이의 대대적인 변화와 함께 새롭게 디자인된 부분도 있으니 이번 기회에 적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윈도우 키. 키보드의 윈도우 키를 누르면 시작 표시줄 가장 좌측에 있는 윈도우 아이콘을 누른 효과가 나타납니다. 중앙 정렬이 된 시작 메뉴를 빠르게 호출할 수 있으며 앞으로 살펴볼 모든 단축키의 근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좌우측 방향키. 만약 정교하게 화면 분할을 하고 싶다면 윈도우 일레븐에 추가된 스냅 레이아웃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빠르게 이분할로 작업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창을 선택한 후 윈도우 키와 좌우 방향키를 누르면 원하는 view로 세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상하단 방향키. 현재 창을 최대화할 때는 상단 방향키를, 최소화할 때는 하단 방향키를 누르면 됩니다. 만약 화면 이 분할이 된 상태에서 조작을 하게 되면 사 분할 배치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탭. 하나의 모니터에 여러 개의 가상화면을 만들 수 있어 소프트웨어적으로 복수의 모니터를 이용하는 효과를 줍니다. 기존에 제공되었던 인터페이스를 확장해 업무, 게임, 학업 등 용도에 맞게 PC 공간을 나누고 배경화면 설정이 가능해 작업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가상 데스크톱을 추가할 때는 컨트롤 플러스 윈도우 키 플러스 D를, 가상 데스크톱 화면 이동할 때는 컨트롤 플러스 윈도우 키 플러스 좌우 방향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I. 윈도우 일레븐 설정창을 여는 단축키입니다. 자동 에이치디알, 윈도우즈 업데이트 등 시스템 관리와 개인 설정을 할 수 있는 command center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용 빈도가 상당히 높은 만큼 꼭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Q. 윈도우 텐에서는 시작 표시줄에 바로 검색바가 있었지만 윈도우 일레븐에서는 아이콘으로만 제공됩니다. 단축키를 이용하면 이를 빠르게 호출할 수 있죠. 시작 버튼 또는 윈도우 키를 눌러도 검색 기능 이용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일곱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E. 새로운 파일 탐색기를 띄우는 단축키입니다. 바탕화면, 다운로드, 문서, 사진 등 폴더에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죠. 업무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꼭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여덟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R. 좌측 하단에 실행창을 띄워줍니다. 프로그램, 폴더, 문서, 인터넷 주소를 입력해 해당 항목을 열 수 있는데요. 씨엠디라고 치면 명령 프롬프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W. 윈도우 텐에서는 화이트보드 관련 기능을 우측 하단에 팝업으로 살짝 띄웠지만 윈도우 일레븐에서는 현재 시간과 함께 위젯, 주요 기사를 볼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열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A. 윈도우 텐에서는 액션 센터를 보여줬지만 윈도우 일레븐에서는 제어 센터 창을 우측 하단에 띄워줍니다. 기존보다 크기가 작아지고 마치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와 같은 모바일 운영체제를 연상시키는 유아이로 변경되었습니다. 와이파이, 블루투스, 비행기 모드, 야간 모드, 집중 지원, 접근성, 캐스트, 볼륨 조절로 크게 구성되어 있는데 순서 변경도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걸쇠 버튼을 누르면 와이파이 연결 관리에서 다른 와이파이로 변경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열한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N. 알림과 달력을 화면 우측에 같이 보여주는 단축키입니다. 윈도우 텐에서는 창이 합쳐져 있는 모양새였지만 지금은 마치 모듈처럼 구분이 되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 우측 끝에 있는 날짜와 시간을 누르는 건 워낙 동선이 길기 때문에 단축키를 이용하는 게 더 낫습니다. 열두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G. 엑스박스 앱과 연계된 게임바를 화면 상단에 팝업시켜주는 단축키입니다. 성능에서는 현재 씨피유, 지피유 등 리소스 점유율, 프레임을 뜻하는 에프피에스를 보여주고 핀을 고정해서 상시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캡처에서 화면 녹화 기능이 제공되며 마이크 유무도 선택 가능합니다. 세부 기능은 설정에서 변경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열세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P. 다중 디스플레이 옵션을 우측 하단에 띄워주는 단축키입니다. 화면을 가득 채우지 않고 작게 보여주며 알림센터 창에서 다른 화면의 표시를 눌렀을 때와 동일하게 동작합니다. 복제, 확장 등 듀얼 모니터 이용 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해줍니다. 열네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K. 무선 디바이스 장치를 검색해 우측 하단에 띄워주는 단축키입니다.
제어센터 창에서 캐스트를 눌렀을 때와 동일하게 동작합니다. 블루투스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와 같은 기기와 신속하게 페어링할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열다섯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B. 클립보드에 저장된 항목을 보여주는 단축키입니다. 한 번에 모두 지우는 것도 가능하고 특정 클립보드를 핀으로 고정해 삭제되지 않게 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모지 입력창을 켜고 싶으면 윈도우 키 플러스 세미콜론 또는 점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열여섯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D. 실행 중인 창을 모두 숨기고 바탕화면을 보여주는 단축키입니다. 이와 비슷한 단축키가 또 있는데 바로 윈도우 키 플러스 M이죠. 윈도우 키 플러스 D는 한 번 더 누르면 모든 창이 원래 상태로 복귀하는데 윈도우 키 플러스 M은 모든 창을 최소화시키고 복귀를 할 수 없습니다. 창이 닫힌 건 아니지만 원래 작업 환경으로 돌아가는데 시간이 걸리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윈도우 키 플러스 콤마는 누르고 있을 때는 바탕화면을 보여주다가 윈도우 키를 떼면 원래대로 돌아오기 때문에 조작하는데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열일곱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L. 노트북은 화면을 닫으면 자동으로 잠금 화면이 실행되지만 모니터와 연결해서 사용해야 하는 데스크톱은 일정 시간이 지나야 하기 때문에 보안이 취약한 편입니다. 수동으로 조치해주는 단축키가 바로 윈도우 키 플러스 L인데요. 현재 시간과 멋진 wallpaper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열여덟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X. 윈도우 텐에서 모빌리티 센터라고 불렸던 단축키로 윈도우 일레븐에서도 그대로 계승되었습니다. 차이점은 이전 버전에서는 제어판을 바로 이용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설정으로 대체되었다는 점입니다. 앞서 설명한 주요 단축키를 암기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것만 알고 있어도 대부분 대응이 가능합니다. 열아홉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숫자. 작업 표시줄에 올라간 순서로 앱을 실행하거나 호출해주는 단축키입니다. 시작 버튼과 그 옆에 있는 앱들은 별도의 단축키가 있기 때문에 예외 처리되고 채팅 옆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브라우저부터 일 번이 배정됩니다. 만약 열린 창이 없으면 새롭게 실행이 되나 그렇지 않으면 실행된 창을 순서대로 전환해서 보여줍니다. 파일 탐색기, 브라우저 등 마치 Alt 탭처럼 쓸 수 있어서 익숙해지면 상당히 효과적으로 멀티태스킹이 가능해집니다. 스물 번째, 윈도우 키 플러스 시프트 플러스 S. 화면 캡처를 할 때 키보드의 프린트 스크린 키를 눌러서 전체 화면을 따거나 캡처 도구 앱을 작업 표시줄에 옮겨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크롭 작업까지 해야 하기 때문에 직관성이 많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부분 화면 캡처를 할 수 있는 마법 같은 단축키가 바로 윈도우 키 플러스 시프트 플러스 S입니다. 어떤 화면에서도 누르는 순간 화면이 어둡게 변하면서 사각형, 자유형, 창, 전체 화면 캡처 아이콘이 뜹니다. 원하는 캡처 방식을 선택하고 마우스로 영역을 표시하면 클립보드에 바로 복사가 됩니다. 굳이 캡처 도구 앱을 실행하지 않아도 바로 캡처가 되니 불필요한 depth를 줄여 작업 속도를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윈도우 일레븐에서 새롭게 추가된 단축키가 있으니 바로 윈도우 키 플러스 Z입니다. 화면을 정교하게 분할해주는 스냅 레이아웃 기능이 좋긴 좋은데 최대화 아이콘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서 기다려야 한다는 거 여간 좀 번거로운 게 아닙니다. 마우스를 올리지 않아도 바로 호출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시는 센스. 테크요정 vtq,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